여기는 저희 시댁 창고입니다. 다들 어머니 댁에 캐캐 묵은 짐들이 가득한 이런 공간 하나쯤 있으시죠? 이 공간을 신축 아파트의 팬트리처럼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버릴 물건들은 싹 버리고 사용할 물건들은 잘 정리해서 효율적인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주고도 화장품, 마스크. 여기는 보자기 이런 가방 있잖아. 천으로 건 가방. 여기는 주로 쇼핑백.
다음번에 오면은 여기를 한번 정리를 해야겠다. 크리넥스가 엄청 많은데요, 안에?
응, 이것도 그리고 저 뒤에도 있고 막 그래.
엄청 오래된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어머니 지금 어차피 그렇게 해봤자 티가 안 나요. 나중에 한 번에 하는 게 나아요.
그것은 선풍기야.
아, 겨울에 신는 슬리퍼. 이건 또 뭐예요? 어머니도 뭔지 모르시죠?
아주 물장갑 여기 내가 다리 화상 입었을 때.
음.
근데 버리기도 아깝잖아. 한 번 쓰고 버리기도.
처음 정리할 때는 이렇게 물건을 한번 싹 꺼내서 정리하는 게 좋아요. 어떤 물건이 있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중복되는 물건들의 양도 가늠할 수 있어서 비울 물건을 결정할 때 훨씬 편합니다.
와, 진짜 많아. 이제 어머니 저랑 이거를 버릴 거랑 여기 넣을 거랑 나누면 될 것 같아요.
물건에 따라서 이 쇼핑백도 갖고 가면은 진짜 딱 어울리는 거 있어. 쇼핑백 쬐끔하고 물건도 조금하고 그러면 딱 어울리는 것이 있어. 물건은 조금인데 쇼핑백은 아무리 좋아도 크면 그잖아. 그래서 놔둔 것이 막 이렇고. 이런 것도 얼마나 예술적이야.
잠깐만요, 어머니. 이게 쓸 거예요?
음.
너무 많은데 쓸 것도? 이거는 작은 쇼핑백이에요? 우선 쇼핑백 쓸 거 여기다 넣는 거죠. 이거 뭐 이렇게 묻었는데 그냥 쓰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빼버려?
이것도 버려, 어머니. 좀 낡은 거 버려요. 그리고 가급적 접어두지 말고 펼쳐두는 게 사이즈를 알 수 있으니까. 그게 다 쇼핑백이에요, 이것도? <laughs> 이거 다 버리는 거예요?
아니야, 열라고.
아, 이거는 다 새 거.
그놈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잠시만요. 제가 생각을 해볼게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것도 정리가 안 돼.
그러니까 엇비슷하게 해야.
이거 버리고, 이거 버려요, 언니. 여기 있는 거. 이것도 버려요. 이것도 버려요. 쇼핑백도 기부하는 데가 있거든요. 차라리 그렇게 기부를 하는 게 낫겠다. 이것도 버려.
어디다가 기부를 해? 이렇게.
버리는 거.
그, 요, 요, 요.
이것도 진짜 많네.
이것은 도자기인데
우선 여기서 쓸 거를 여기다 빼요, 어머니.
여기다 한 방에
아, 네네. 이건 뭐예요?
뭔가는 나도 모르겠어.
그럼 버려.
버려.
이것도 버려야겠다.
야, 보가 이렇구만.
이런 것도 버릴게 없네.
아니, 그런 가방은 아니, 낡았어도 혹시 줄 때에 딱 싸서 쇼핑백보다 이것이 더 튼튼하지.
아, 근데 또 낡았잖아. 너무 많은. 이런 거는 버리실 거죠?
가서 봐, 이런 거 놔뒀다가 미술 그거 갖고 다녀야 된다니까. 이것은 따로 놔둘게 그냥 내가.
이거는.
그 뭐냐?
이거 여행 갈 때 무슨 쓰는.
그런 것은 그냥 부피 없으면 안 되니까 그냥 놔둬 혹시나.
그 너무 많아 언니. 그렇게 따지면. 그럼 이거 다 못 버려요. 이런 거 버릴게요.
그거 있지? 내가 아까침에 주워다 놨어.
네.
내 물감.
그럼 보자기를 먼저 정리하자. 이거는 이 가방. 찢어 버려.
<laughs>
이거는 제가 줬던 건데 이건 어머니 안 쓰시나 보네. 제가 다시 가져갈게요.
여기다 그냥 놔둬. 그냥.
어머니 이거를 이렇게 다 이고지고 언제까지 할 거야? 봐봐. 여기 있는 거 정리해요 어머니. 이게 뭐야? 이거 뭐 했어요 이거? 최근에 언제 썼어요?
안 썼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봐. 다 낡았잖아 이거. 손잡이랑 이거. 이런 거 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모아두시는 거야? 이것도 선물 세트에 들어있는 그런 건가 보네.
이거 보자기 담게.
아, 다른 데다 담아. 이거 버리고. 이거는 가방이잖아요. 이것도 장바구니 같은 거네? 최근에 여기서 일 년 동안 안 쓴 거 있어요?
아이고, 일 년 동안 안 쓴 것이 아니라 바닷가 아까 한두 번 썼는가 말았나.
응. 그니까 그럼 그런 거 다 버리자는 거지. 너무 많아. 이거 다 중복되는 거니까 자리만 차지하지. 버려 언니. 보자기를 그거 다 쓰세요?
니 누구 갖다 줄까 하고.
누구?
과일장시 아줌마 있잖아.
언제? 갖다 주실 거예요?
응? 갖다 준다니까.
어머니 쓸 것만 빼요.
이거 언제 얼마나 쓰겠냐.
그니까 그럼 다 드려요.
일단은 연아.
넣어놔서 갖다 드릴 거예요? 아니 이대로 잠깐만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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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여기서 계속 넣어놓을 거잖아. 이러지 말고 어머니 안 드릴 거면 버려. 이런 거 써져 있는 거 있잖아. 이런 걸 왜 갖고 있어요 이런 거.
큰 것은 필요해. 큰 것은.
그러니까 어머니 쓸 거 버려 이런 거.
쓸 것은 모르지. 내가 쓸지 안 쓸지는.
최근에 오 년 동안 안 쓴 건 버려요. 그럼 앞으로도 안 쓸 거야. 차라리 이런 가방을 들고 다니시지.
야, 그런 소리를 말해라.
그러면 다섯 개만 냅두고 나머지 버려요. 이것도 이렇게 한눈에 보이게끔 해놔야 되는데 사실.
그러니까 눈에 보여야 쓰지.
응, 응. 이거 버리고. 어머니 근데 봐봐요. 이거 이렇게 많이 이걸 언제 써요?
글쎄.
그러니까 갖고 있으면 뭐 할 거야?
그, 그렇게.
더러운 거 있잖아요. 이렇게 지저분한 거. 이런 거 그냥 버려요.
음.
이거를 제가 이따가 다시 정리해볼게요. 이거 안 버리는 거죠 이렇게? 이거 버려 언니. 안 쓸 거야.
나도 나도 거기 애숙모를 아니, 아니, 그뭐 한 번도 안 쓰고 그냥 그러고 다 놔둔 거야.
맨날 맨날 외숙모 드린다며. 한번 볼게요.
그렇게.
어머니 지금 있는 타올을 좀 바꾸는 게 어때요?
그것을 못 버린다니까.
어머니 왜냐면 이것도 십 년이 넘었잖아요. 이것도 되게 좋아 보이는데?
다 그 메이커 있고 좋은 것이다니까. 그때게 다 그런 것만 놔뒀어. 그, 그,
이거 너무 오래, 이천구 년? 어.
난 이런 것은 필요 없어.
이거를 그냥 빼서 우선 이 상자를 버리려고.
싫어. 우리
이천육 년도 언니, 이십 년 전.
그거 다 멋이 낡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걸 또 왜 쓰, 쓰고 있지? 지난번 스타킹이랑 똑같아. 이런 거를 쓰지 마시고 여기 있는 새 거를 쓰시라. 왜 이거를 이렇게 또 쓰고 계시냐 이 말이지, 제 말은. <laughs> 수건은 우선 알겠어요.
이것도 내가 그거 새 것인데 여기 그거를 어떻게 해야고 네 말 자꾸 새놈 놔두고 빵꾸 난 놈 쓰겠냐?
아, 네네. 음, 네.
그거 어, 어.
이거 찢어진 거. 주부. 여기에 있는 것 중에서 또 버릴 거를 정리해야겠어. 이런 건 몰래 버리기.
커피 내려 먹은 거야. 약 묻은 거야. 네가 준 거 아니지?
네, 오래돼 보이는데.
커피 내린 것인가?
아, 커피 내리는 거네. 언니 그것도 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뭔지도 모르는데 나도 봤자 내가
네. 언니 이거 안 쓰시죠?
그거 안 써.
이거는 언니 뭐예요?
그거 술 아니야?
한번 뜯어볼게요. 와인이네. 이건 뭐예요? 너무 오래돼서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아, 그거 버려. 옛날에 코로나 했을 때 버리.
언니 이건 뭐예요? 이거 버려.
이거 약을 버려야 할란가? 코로나 때 약 사고
버려야지. 십칠 년도 유월 팔일까지.
어?
그리고 이제 이번에 이거 정리해야 돼요.
무슨
이거, 이것도 언제 거야? 음, 재밌네요, 언니. 여기 창고 정리하는 거. 옛날 추억 여행. <laughs> 삼십 년 된 것 같은데 이거?
이십 년은 안 돼요. 근데 우리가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그럼 제가 가져갈게요. 쇼핑백 이거 안 쓰시죠?
귀엽잖아.
네, 귀여워.
너는 이런 거 잘 안 쓰지?
이거 가져갈까요?
하고 뭐냐?
아깝다 이거. 화장품 샘플.
오래됐을 거야.
십구 년도까지 버려야 돼요. 이십 년도, 십구 년도.
음.
이건 버리는 거죠.
이거 있잖아, 마스카라. 산지 얼마 안 돼. 올리브에서 샀어. 올리브영에서.
그러니까 이거 새 건데 왜 안 써요, 근데?
잘 안 지워져.
그럼 이거 그냥 제가 처리를 할게요.
뭐냐?
그러면 요렇게 보관할 거, 이게 미싱이죠, 언니?
응.
이것도 일부 보관할, 이렇게 버리는 거. 거의 버리는 게 절반이다, 언니. 우선 맨 위 칸부터 정리를 하려고, 언니. 이거를 뜯어가지고 넣어놓는 게 좋아.
트라고? 이게 누가 안 되는데 줄까? 조금 더 쓰고 하잖아. 또 사람이 몰라. 너무
응. 얘랑 이게 너무 조그만데 이게 넣고 여기
그 콩. 응. 왜, 왜 이것은 가스가 이 그렇게 오래 안 됐어.
그냥 넣어놔. 저 상자조차 약간 오염이 되잖아요.
음.
아, 저기.
그것도 뭐야?
비닐부가 한 보따리가 있네.
아, 그대로 버리자, 언니. 그대로 버리, 버리는 걸로 해요, 언니, 그거는.
혹시나
혹시나는 없어. 이거는 아, 이거 버리자.
오메 내 의자 그 뭐시 버리면 쓰겠냐?
언니, 이거 버리고 새로 사요.
누가 사?
엄마 버리고 사. 곰팡이 폈잖아.
곰팡이 이거.
빵이야. 거기다가 그냥 바로 연다고?
네, 제가 할게요.
엄마 버리지 않으면 정리가 안 돼. 뭐 이렇게 접어가지고 대충 보기 좋게 놓는다. 그거는 어차피 정리가 안 돼. 엄마. 저 중에서 최근 쓴 게 있어? 일 년 사이에? 없지. 그럼 이 년 사이에는 쓴 거 있어? 아니 그럼 어차피 안 쓴다 이거잖아. 내 말했지 엄마. 저렇게 냅둬봤자 어디다 쓸 거야.
딱 그냥 트럭으로 한.
이렇게랑 창고 중에 제일 물건이 많은 게 여기 맨 밑에잖아요. 이 맨 밑에.
여보.
이게 다 뭔지 알아요? 보자기, 쇼핑백, 비닐봉투. <laughs> 이 많은 물건들 중에 보자기, 쇼핑백, 비닐봉투가 제일 많다니 이만큼이에요. 지금 이 물건 이 많은 거죠. 이게 말이 돼요, 언니. 요것도 일 년 뒤에 저랑 다시 정리할 거예요. 요거는 버릴 거. 이거 요것도 버릴 거.
없는데 왜
싹 정리된 모습입니다. 상자들의 위치를 좀 바꿔서 다시 정리를 해봤어요. 어떤가요? 구축 아파트의 작은 창고지만 정리를 하고 나니 신축 아파트의 팬트리 느낌이 조금은 나지 않나요? 지금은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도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